안녕하세요. 소방산업공제조합의 사이버 지점에서 하자보증 신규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 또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왼쪽 상단에 보증 업무를 클릭하면 왼쪽에 보증 업무와 관련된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자보증 신청에서 신규 보증 신청을 클릭합니다. 지금부터 계약서를 보면서 하자보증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민간업체와 계약한 건은 전자보증 여부를 일반으로 선택하고 보증금액 계약금액을 입력합니다. 계약금액과 하자보증금액은 최종 정산하여 합의한 금액으로 입력합니다. 공사의 종류에 따라서 관련 업종을 선택합니다. 계약명 또는 공사명을 기재하고 보증 채권자 구분에는 민간공사를 선택하며 계약 당사자 중 상대방 상호를 정확히 기재합니다. 팝업창에 채권자가 검색이 될 경우는 선택을 하면 되고 검색되지 않을 경우 파란색 글씨의 여기를 클릭하면 입력이 완료됩니다. 계약서 등록을 클릭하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 내 컴퓨터에서 계약서를 찾아 등록해줍니다. 공사지역을 선택하세요. 계약일은 계약서 작성일자를 입력하고 준공일은 실제 준공일자를 기재합니다. 현재 신청일을 기준으로 최대 30일까지 선발급이 가능합니다. 하자 보수책임 기간을 선택해주세요. 하자 보수책임 기간을 선택하면 하자 보수기간과 보증기간은 동일한 기간으로 자동 입력됩니다. 계약서에 하자 보증기간에 대한 가산일수가 명시되어 있는 경우 보증기간은 수정하면 됩니다. 수집 이용에 관한 사항에 대해 동의하고 신청자 정보의 성함, 개인 핸드폰 번호를 기재하면 신청한 정보가 카카오톡으로 전송됩니다. 오른쪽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보증 수수료를 전자결제 또는 무통장 입금 중 선택하여 결제까지 하면 하자보증 신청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하자보증 신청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